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합독하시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게 되었던 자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에 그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능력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옳은 것 같은 순간에 도리어 예수님께서는 구원하신 주님의 능력이 아닌 너의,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을 들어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이유가 무엇이며 믿음이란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해결이 되는 문제도 있고 아니면 누군가의 도움을 통해 해결되는 문제도 있습니다. 하지만 도무지 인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과 다양한 문제들에 직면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문제들이 오늘 성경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사마리아 그리고 가나안에 있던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그들이 직면한 많은 문제들은 예수님께로 가지고 나온 후에 믿음의 사람들이 경험한 구원에 대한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오늘의 이 성경 본문에서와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았던 여자가 들은 고백이었고, 귀신 들린 딸이 치료를 간구하며 예수님께 간청하던 가나안 여인의 간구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또한 맹인 바디매오의 간구에 대한 주님의 말씀이었고, 나병에서 깨끗함을 받은 사마리아 사람에게 해주신 예수님의 말씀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향유 옥합을 드린 마리아에게 주님은 동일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놀라운 주님의 선포를 들은 그들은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그들이 겪은 문제들로 고통당한 자들이었고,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정확하게 인식한 것뿐만 아니라 누구에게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야 하는지도 정확하게 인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군중 속에서 만나기 어려운 예수님께로 그 문제를 그대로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수치와 창피함을 넘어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구해야 할 바를 정확히 알고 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깃에 손을 대었습니다. 이 행동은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이 문제들의 해결이 주님께 있다는 것을 믿고 나아간 자들이 받은 구원입니다. 이 놀라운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간 자들과 같이 우리의 문제를 넘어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서 그들이 드린 믿음이 과연 무엇이며 우리는 과연 무엇을 믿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리고 그 믿음의 능력이란 무엇이며 그 놀라운 믿음의 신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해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인정을 받은 자들이 드린 믿음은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 주님께, 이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정확히 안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그들은 이것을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을 알고 믿을 수 있었을까요? 그들은 놀라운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치료를 받았고 누군가는 죽음에서 다시 살아났다는 이 놀라운 소식을 그들은 들었기 때문입니다. 직접 보지 못한 상황에서 그들은 그 놀라운 소식을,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 것이, 듣게 된 것이었고 그 들음이 그들에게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성경의 말씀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과 믿음은 바라는 것의 실상이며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는 말씀을 그들은 그들의 삶을 통하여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었고 그 놀라운 기적을 그들의 삶으로 직접 경험하였으며 이 믿음이 현실이 되는 상황, 그들이 그들의 삶으로 그 증거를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믿음 바를 직접 보게 되었고 그들의 삶의 증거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럼 과연 우리는 무엇을 믿는 것일까요? 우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우리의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사도들이 우리에게 놀라운 믿음의 유산으로 남겨준 사도신경을 통하여 좌우의 날이 선 검과 같이 정확하고 날카롭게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 사도신경의 고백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구체적인 고백이며 역사적인 사실 안으로 들어오신 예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그분이 행하실 일을 믿는 것이며 그분의 언약을 믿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이며 그분께서 행하실 일을 믿는 것입니다. 이 언약의 증거가 된 성경은 이 땅에 오신다고 약속해 주신 예수님께서 친히 인간의 몸으로 와주신 것과 부활 승천 후 다시 오실 것이라는 예수님의 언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역사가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의 한 중심을 관통하는 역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점으로 나뉘는 기원전 비씨와 기원 후 에이디의 시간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시간을 통하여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실현되기 전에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과연 믿음이 무엇이며 어떻게 믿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알려줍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알려줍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실현을 기다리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태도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이며 믿음이란 과연 무엇인지도 알려줍니다.
여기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는 이 실상이라는 단어는 헬라어 휘포스타시스라는 단어로 이는 아래에라는 단어와 세워서 고정시키다라는 단어가 합쳐진 합성어입니다. 곧 받침대, 응답을 얹어놓을 수 있는 받침대와 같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아무 것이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이 실상의 언어의 뜻이 우리의 응답을 받쳐놓는 받침대와 같으며 우리의 응답을 받아든 받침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실상은 증빙서류 또는 발판 등의 뜻으로 믿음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증빙서류나 등기서류를 이미 증거로 가지고 있다는 뜻과 같습니다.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아래서 우리가 우리의 구하는 바를, 하나님께 구하는 바를 이미 우리의 소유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의미와 같은 의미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놀라운 실상이며 믿음의 신비입니다. 우리가 처한 상황이나 현상이 아닌 우리에게 선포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고, 우리의 눈에는 아무 증거 보이지 않고 도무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 시점에 주님의 선포와 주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도무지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그 시점에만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진정한 고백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이해하라가 아닌 믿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오직 믿음으로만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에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라고 말씀해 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의 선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혈루병에 걸린 여인의 상황과 같이 우리가 처한 현실이 절망적인 상황처럼 보일지라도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들고 하나님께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 치료받기 원하여 나아간 혈루병에 걸린 여인이 그의 믿음을 통하여 몸의 치료뿐만 아니라 놀라운 구원까지 선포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몸의 치료를 구했던 자들에게 몸을 넘어 죄사함의 역사와 영원 구원에 이루어주시는 주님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곤고한 상황 가운데에서 믿음을 가지고 당면한 문제들을 들고 주님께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통하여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고 계시며 더 궁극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믿음으로 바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처한 상황이 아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믿음의 길을 걸을 때 가장 어려울 때는 어, 힘들고 어려운 환난에 처한 우리의 상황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는 것 같은 때입니다. 고난이 길고 흑암이 어두울 때 하나님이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너를 잊지 않았다. 너를 잊지 않았다입니다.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때 주님께서 도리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고난당하는 그때에 어느 때까지 기다리실까요? 우리가 부르짖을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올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낙심하고 주저앉아 있을 때가 아니라 그때는 하나님께서 가장 역동적으로 일하고 계실 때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부르짖을 때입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라는 시편의 다윗의 고백처럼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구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욥은 온전하고 하나님만 경외하였으며 악에서 떠난 삶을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도 환난과 고난을 겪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온전하지 않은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 판 구덩이에 빠질 때도 있고 믿음이 아니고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우리가 겪는 상황이 우리의 이성으로 이해되어지는 자리가 아닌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이 자리에서 나의 힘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선하신 뜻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때가 바로 믿음을 드릴 때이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는 자리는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이해할 수 없는 것들 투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해의 영역을 넘어서는 너무나 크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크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자리로 주님은 우리의 이해가 있는 자리가 아닌 믿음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훈련됩니다. 불의한 상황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훈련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묵묵히 감당하며 믿음의 훈련이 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을 때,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일들 가운데 묵묵히 믿음으로 걸을 때 우리는 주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도대체 설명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으셨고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바치라는 부르심 앞에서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분의 선하심을 믿었습니다. 믿음은 우리를 주님을 바라보는 기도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고정시킵니다. 믿지 않는 자는 기도하는 자리가 아닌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의 길로 달려갈 것입니다. 하지만 기도의 자리로 달려간다는 것은 이 많은 문제들이 우리의 능력을 넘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정확히 인식한 자들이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삶에 나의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많은 문제들에 직면하셨다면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하는 자리에서 우리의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주님을 경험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을 깊이 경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